안녕하세요, 말량코품입니다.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어, 오늘은 영상을 만든 이유가 아주 좋은 소식이 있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. 바로 제가 이천이십 년 키스포츠 페스티벌의 풀업 대회 우승을 했습니다. 예! 일 등! 어, 이 자리를 빌어서 이번, 어, 페스티벌 준비해 주신 관계자 여러분들과 어, 이 무대를 위해서 노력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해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아, 일 등한 영상 한번 다시 보시겠습니까? 아, 일단 이번 대회 규칙은 뭐였냐면 일단 온라인 풀업 대회였습니다. 이제 아무래도 이거 코로나가 너무 심하고 해가지고 어, 온라인 대회로 전, 진행이 됐는데요. 아, 이번에 규칙이 일 분 내에 풀업을 최대, 턱걸이를 최대 많이 하는 사람이 이제 우승인데, 어, 조건은 이제 팔을 쭉 펴야 된다는 것, 그리고 반동을 쓰면 안 된다는 것, 그러면서도 일 분 내에 최대한 이제 턱걸이를 많이 해야 하는, 어, 상황에서 이제 풀업 대회를 참석하게 되었습니다. 아, 그동안 제가 몇 년간 턱걸이를 열심히 해왔지 않습니까? 아, 그 정말 열심히 해가지고 이번에 좋은 결과가 있어가지고 너무 기쁜 마음에 이렇게 또 구독자님들과 시청자분들에게 이렇게 또 좋은 기쁜 소식을 알리게 되었습니다. 어, 항상 제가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제 건강은 행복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지금 이제 턱걸이 같은 경우는 이제 공원 가면 철봉이 있으면 턱걸이를 하게 되면, 어, 각종 이제 전신 운동도 되고, 어, 이렇게 이벤트가 있으면 참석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지금 뭐 많은 분들께서 이제 맨몸 운동을 많이 알리고 계시고, 이제 공트, 홈트, 하고 계신데, 어, 저 철봉을 이제 이렇게 강조하고 열심히 하는 이유는 너무 좋은 이유가 많기 때문에, 일단은 어, 육체적이라든가 정신적으로도 그렇고 이제 어, 다이어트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고 관절이라든가, 물론 무리해서 하면 안 되겠죠. 이제 자기가 이제 서서히 어, 매달리기부터 시작해서 한 개, 두 개, 세 개 이렇게 하면서 더 많이 하고 싶으면 이제 거기서 이제 저 강화한 훈련을 통해 가지고 루틴을 통해서 이렇게 하다 보면 저절로 이제 살도 빠지면서 무게가 주니까, 어, 제가 항상 이제 턱걸이를 많이 하는 두 가지 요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뭐 반동 쓰는 건 어쩔 수 없겠지만 일단 정석적인 턱걸이를 많이 하기 위해서는 첫 번째 힘, 두 번째가 어, 아무래도 몸무게일 수밖에 없습니다. 어, 몸무게가 가볍고 힘이 센 사람이 턱걸이를 많이 한다는 것은 어, 누구나 이렇게 거부할 수 없는 절대 진리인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이제 열심히 매달리다 보면 몸이 알아서 저절로 살도 빠지면서 이제 근력도 생기고, 어, 이제 턱걸이가 하게 되면 그 중에서도 이제 남자 하면 또 등 근육 아니겠습니까? 이제 턱걸이를 열심히 하면 또 등 근육도 많이 생기고, 어, 하니까, 어, 여러분들도 턱걸이, 어, 자주 하셔가지고, 어, 건강하게 행복한 시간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은 또 이렇게 이천이십 년 턱걸이 일 위, 어떻게 보면 챔피언 아니겠습니까? <laughs> 이천이십 년 챔피언, 어, 다음엔 이천이십일 년에 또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이게 한다고?
마이콜도 아니고 마이콜도 아니고.
슈프림 펄.
어? 이제 가자.
다 했잖아. 아.
네, 여기다 해오나.
없어, 이거.
여기, 여기. 여기.